안녕하세요. 신언어임상연구소 대표 신문자입니다. 저희는 오늘부터 말더듬 관련 책 읽기를 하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선정한 책은 학지사에서 나온 어린 말더듬 아동을 위한 페일린 부모-아동 상호작용 치료라는 번역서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삼 년에 발행한 것이고요. 원제는 페일린 Parent Child Interaction Therapy for Early Childhood Stammering, 그 세컨 에디션이에요. 그거는 이천이십 년에 발행한 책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책 서문을 읽고 또 주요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마지막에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답하려고 하고요. 또 일 장도 조금 이제 반 정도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역자 서문 삼 쪽인데요. 한번 간단히 읽-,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모든 걸 다 읽지는 않고요. 중요한 부분, 그 다음에 설명하듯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옆에 같이 계신 분 좀 소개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신언어 임상연구소에 재직 중인 최미애 언어치료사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고 대표님과 함께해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laughs> 이 프로그램을 거의 다 주관해 주시는 선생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모아동 상호작용 치료법은요, 영국의 마이클 페일린 말더듬 치료센터에 있던 러스틴, 보테릴, 그리고 켈만 선생님이 말더듬 아동의 부모에게 구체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처음 개발한 그런 프로그램이 기초가 됐어요.
음,
그 후에 그 영국의 그 페일린 센터 굉장히 유명해가지고 뭐 치료사도 많고 아이들도 오지만, 그리고 거기는 좀 가장 부러운 거는, 어, 다 무료라는 거예요.
네.
<laughs> 네, 나라와 뭐 이렇게 기금이 마련이 돼 있어서, 어, 무료더라고요.
와, <laughs> 네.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 잘 다니나 했더니 그런 비밀이 있더라고요.
와, 와, 우리 아동들한테도 그런 시설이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축적된 그 경험, 그런 또 연구 결과 이걸 같이 해가지고, 어, 이천팔 년에 이제 새롭게 이 치료 일판을 출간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 년에 다시 보완해가지고 켈만하고 그 니콜러스 그 두 분이 다시 이제 두 번째 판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사실 번역을 두 번 했어요. 그 책을 다 번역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 다시 새 판이 되는 바람에 새로 완전히 <laughs> 번- 완전히 다 됐다가 완전히 다시 했어요.
네. 네.
음.
아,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짧게 이, 이걸 좋아하는 이유를 짧게 설명드리면요.
네.
어, 그때 제가 너무 답답했던 게 하나 있었어요. 어, 부모 교육을 하잖아요. 부모 교육은 일회성이죠. 그래서 부모한테 말더듬의 원인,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좋을지, 뭐 이런 것, 그리고 그 변화된 모습들, 이런 걸 비디오로 보고 또 설명도 해드리는 그런 부모 교육 시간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하고 이 주 후에 아이들의 변화를 보는 그런 치료를 하고, 거기서 잘 아직 안 난 아동들은 이제 직접 치료를 했어요.
네. 음.
근데 제가 좀 뭔가 답답했어요. 이 직접 치료를 하기 전에 부모에게 좀 더 뭔가, 어, 도움을 주고 나서 부모, 저기 직접 치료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좀 답답해 했거든요.
네.
그런데 천구백구십팔 년에 그 미국에서 아시아 컨벤션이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데 거기를 갔는데 거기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부모 아동 상호작용 치료라고.
음.
그래서 그걸 들었더니 제가 너무나 원하던 <laughs> 그, 그걸 설명하고 계셨어요. 그때 이제 에, 너무 놀래가지고 이제 그걸 열심히 듣고 바로 오자마자 그때 구십팔, 구십육 년에 이제 발간된 러스틴 켈만 그 선생님들이 발간한 그 책을 구입해서 저희 연구소 선생님들하고 열심히 읽고 그걸 실천을 했는데 정말 아, 이건 정말 효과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오.
근데 오늘날 다시 그 책이 다시 출간되고, 어, 저희가 소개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그러면 다시 삼 페이지로 <laughs> 돌아와서 중간에 역자서문을 읽어보면요.
네.
언어 재활사가 말더듬 치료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아마도 언어 치료의 결과 아이의 말더듬이 오히려 증가하지 않을까. 또 변함이 없는 경우, 특히 말더듬이 그렇거든요.
네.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이거든요. 이런 두려움은 말더듬 진전과 원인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는 그런 자신감 부족에서 나온 것도 있고요. 또 말더듬 변화의 책임을 온전히 그 치료사가 가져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에서 나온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치료, 어, 매뉴얼은 최근 연구, 그다음에 경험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제작되어서 이러한 두려움을 감소시키고 또 말더듬 아동과 가족의 의사소통 능력, 자신감을 효과적으로 이끌어주는데 예, 기여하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하나씩 하나씩 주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거 번역을 한 다음에도 저희가 다시 수정하고 수정하고 그 탁지사에서 보내온 그런 자료들을 하면서 몇 번이나 읽었잖아요.
네. 네, 네.
읽을수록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 같이 막 번역하시는 최다혜 교수님이나 또 여기 도와준 선생님들이 어, 이거 정말 좋지 않아요?
<laughs> 음,
막 이렇게 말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책은 그 의사소통 능력과 자신감을 갖을 수 있도록 해서 언어치료 성공 기준에 대해서 새로운 틀을 마련했어요.
음, 음,
뭐냐면 유창성에만 우리가 집중을 했거든요. 얘가 지금 구십오 퍼센트 오늘 무슨 비유창성을 뭐를 했는지 이런 거를 했다면 지금 완전히 바뀐 거예요.
네. 음,
아동이 활발하게 즐겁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고 특히 부모하고 아동하고 그런 관계를 먼저 맺는다는 그런 중요한 그런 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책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요.
음,
우리 이제 사 쪽 중간에 있는데 페일린 부모아동 상호작용 치료의 초점과 철학이 처음하고 좀 바뀌었어요. 그건 우리 철학 사조하고도 많이 관련이 영향을 받은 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아,
그때는 처음에는 부모가 아동의 유창성 증진에 방해가 되는 행동이 무엇인지, 예를 들어서 엄마 말 속도가 빠르다든가 또는 엄마 질문이 많다든가 이런 거를 두 사람이 하는 상호작용을 보, 비디오를 보고 이제 엄마가 찾게 해요.
네. 음,
또 우리도 찾아주고, 그래서 그걸 바꿉시다.
네.
그래서 엄마가 말 속도를 자기가 바꿔야 되고 또 이제 질문도 줄여야 되고 이런 걸 했다면 지금은 긍정적인 행동, 여러 가지 이제 유창성에 도움이 되는 행동 중에 부모가 이제 잘하는 걸 찾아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눈 맞춤을 참 잘하시네요.
음,
어, 알맞게 칭찬하는데 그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엄마가 그 잘하는 점을 계속 하시도록 해요.
네.
그렇다면 안 되는 면은 어떻게 하나 그런 걱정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걸 증진시킴으로써 그거를 이제 변화가 저절로 되는 그런 것도 있고요.
음,
또 이제 작은 변화만 가져올 수 있는 거라면 그것도 목표로 하나 해서 어, 도움이 되도록 이렇게 해요.
음,
그러니까 부모들 너무 쉬운 거예요. 어머, 내가 잘하는 건데 칭찬도 받고 그거를 계속 하라니까, 예전에 내가 못하는 거를 하라고 그랬으니까 좀 어려웠는데 지금은 반대로 잘하는 거를 잘하게 하는 거니까 굉장히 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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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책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해드렸고요. 어, 오늘 아까 소개해주고 옆에 계신 <laughs> 선생님께서, 최미애 선생님께서 제일 장을 또 읽기를 해주시겠습니다.
제일 장 도입 및 이론적 배경. 이 책은 칠 세 이하 유아기 말더듬 아동을 대상으로 마이클 페일린 말더듬 치료센터에서 페일린 부모아동 상호작용 치료법, 즉 피씨아이의 최신판이다. 앞으로 피씨아이라는 말하고 함께 사용하겠습니다. 제일 장에서는 현재까지 연구에 대한 포괄적인 개요를 제시, 이 장에서는 치료 개입이 필요한 어린이인지 결정할 때 고려사항, 삼 장에서는 페일린 부모아동 상호작용의 개요 및 원칙, 효과에 대한 증거 기반, 제사 장에서는 이론적 이해의 적용 방법, 오 장에서는 평가 과정, 육 장에서는 진단과 추천, 칠 장에서부터 구 장까지는 상호작용, 가족 및 아동 전략, 십 장에서는 피씨아이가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한다. 이 프로그램은 수년간 어린이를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피씨아이를 통해 부모에게 힘을 주고 말더듬 어린이에게는 자신 있고 유능한 의사소통자가 될 자질을 심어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말더듬이란 무엇인가? 말더듬은 전 세계 모든 지역에서 나타나며 복잡다단한 문제이다. 핵심 행동은 일음절 낱말 전체의 반복, 소리나 음절의 반복, 소리의 연장, 소리의 막힘. 그 외 비전형적인 비유창성은 낱말의 후반 반복, 단어 중간 삽입, 단어 분할, 마지막 소리 연장, 마지막 구반복. 이 차 행동은 핵심 행동을 벗어나기 위한 호흡 및 신체 움직임. 회피 또는 안전행동은 자신의 말더듬을 숨기기 위한 연기체, 단어를 회피하거나 다른 단어 사용, 특정 상황 회피 등이 있다. 말더듬 어린이의 비유창성은 유치원 시절에서조차 좌절, 당황, 불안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 반응을 동반한다. 따라서 말더듬은 매우 복잡한 현상으로 핵심 행동 이상의 것들이 개입된다. 즉, 말더듬은 단순히 말을 더듬는 것 이상이다. 정상적 비유창성, 비전형적 비유창성, 기타 비유창성은 주저, 간투사, 수정, 다음절 낱말 전체 반복, 구반복, 이는 말더듬 아동도 나타나지만 말을 더듬지 않는 미취학 아동에게 흔히 발견된다.
지금은 십구 쪽 말더듬 발생. 이 세에서 사 세 사이의 유아기의 시작, 이는 말하기와 언어 능력 그리고 운동 능력이 빠르게 발달하는 시기이다. 일반적으로 말더듬은 갑자기 시작하며 이, 삼 일에 걸쳐 발전된다. 시작 시기에 남자와 여자아이의 비율은 비슷하지만 학교 다니는 아이들과 성인들 사이에 말을 더듬는 비율은 남자아이 대 여자아이가 오 대 일, 육 대 일 정도로 나타난다. 즉, 여자아이가 크면서 말더듬을 멈추는 경우가 많음을 보여준다. 말더듬 출현율과 발생률은 약 일 퍼센트와 약 오 퍼센트대이지만 최근 발생률은 팔 퍼센트 이상일 수 있다. 개인성과 가변성. 초기 말더듬의 일반적인 특징 중 하나는 가변성이다. 즉, 말더듬이 하루하루 다를 수 있고 말더듬 시기, 중간에 유창한 시기가 분산되는 불연속성을 지닌다. 또한 아이의 언어, 아이가 하는 이야기 맥락, 아이가 이야기 상대와 상호작용하는 방식, 아이의 기분 등 개인성의 영향을 받는다. 왜 어떤 아이들이 말을 더듬을까? 말더듬이 여러 요인의 상호작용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신경발달적 장애라는 것에 일치된 견해를 보인다. 유전, 신경학적 요소들이 말더듬의 주요 원인을 이루는 반면 말더듬의 시작, 발달, 정도, 그리고 장기적 영향을 좌우하는 것은 언어와 의사소통, 심리적 요인, 말 운동적 요인, 그리고 환경적 요인이라는 것이다. 이러한 이해를 통해 아이의 말더듬에 영향을 주는 것이 무엇이며 우리의 치료법에 어떤 것이 포함되어야 하는지를 부모에게 설명할 수 있다. 생리적 요인. 말더듬 가계력. 말을 더듬는 사람들 중 가족 구성원 내에 한 명 이상의 말을 더듬는다고 보고하는 비율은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나타났다. 말더듬이 가족 내에서 집단적으로 일어나는 경향은 있지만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 쌍둥이 연구에서 일란성 쌍둥이가 이란성 쌍둥이에 비해 말더듬에 대한 일치성이 일관되게 높게 나타나지만 백 퍼센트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 즉, 말더듬이 발달하기 위해서는 유전적 요인 이외에 다른 환경적 요인이 필요하다는 것을 입증했다.
어떤 유전자가 관련되어 있는가? 말더듬 유전자가 있지는 않다. 말더듬과 관련된 유전자는 여러 염색체에서 발견되었으며 이에 대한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 말더듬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밝혀진 뇌구조와 기능의 차이에 유전적 특질이 기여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뇌 구조와 기능, 신경 영상 촬영 연구는 말더듬이 뇌의 차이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유창한 또래의 뇌와 말더듬 사람들의 뇌에는 뇌 구조와 뇌 기능적인 측면에서 미묘한 차이가 발견되었다. 좌뇌 영역에서는 비정상적 구조 및 기능적 특성, 우뇌에서는 과도한 활동성이 나타났다. 말더듬 지속률에서 성별에 따라 뇌의 듣기 및 말 운동 부위와 관련된 기능적 연결성의 측면에서 차이가 있으며, 말을 더듬는 남자 아이들의 경우 말을 더듬지 않는 남녀 아이들뿐만 아니라 말을 더듬는 여자 아이들에 비해서도 낮은 신경 연결성을 보였다. 어, 대표님, 어, 아동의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네, 뭐 아동이나 청소년 또 뭐 성인에 따라서 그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는 얘가 왜 더듬는지 원인을 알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았거든요.
네. 음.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제 말더듬이라는 게 그 하나의 원인이 아니잖아요. 뭐 어디 염색체가 잘못됐다든가 뭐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이 그 요인, 아까 선생님께서 발생 요인 얘기해 주셨었는데, 음, 그 관련이 있거든요.
네.
혹시 이제 우리 다음 주, 다음번에 읽을 거지만 사십이 쪽에 굉장히 중요한 표가 나와 있어요.
네.
그림 일에 의해 페일린 모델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모델에 있는 그 그림이 모든 그 전체적인 이 책을 진행하는데 중심이 되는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보셔야 돼요.
네.
거기에 의하면 이제 언어 및 의사소통 요인이 있고 말운동 요인, 그 다음에 생리적 요인이 이제 밑에 깔려서 심리적 요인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말운동이나 심리적 요인 뭐 이런 것에는 많이 기질적인 게 작용이 되고 또 부모 가계력도 작용이 됩니다. 그런데 그 밖에 보면은 환경적 요인이라는 것이 큰 둘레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예전에는 이 환경적 요인도 하나의 동그라미처럼 그 네 개의 동그라미가 각각, 어, 말더듬 원인에 그 말더듬을 발생하는데 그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했는데 지금은 그 중에 환경적인 요인이 참 중요하다. 그리고 포괄을 하고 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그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요인이기 때문에 밖에 큰 동그라미에 있고 그 다음에 세 개의 그 요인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놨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동그라미를 이해하시면 어, 이 책을 전, 이 책의 전개를 이해하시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원인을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 말더듬의 원인은 아직도 하나에 의한 뭐 뇌 기능의 장애라든가 뭐 뭐가 문제가 있다든가 이렇게 하나로 얘기하지 않고 그런 몇 가지 요인이 서로 어, 상호작용을 해서 또 특히 중요한 게 이제 환경적인 요인이 작용을 해서 음, 말더듬이 시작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환경적인 걸 어떻게 도움을 드릴까, 도움을 주어서 아동의 의사소통에 도움이 되게 할까 하는 것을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